프로님 어떤 느낌으로 치시는데요?
난 딱 두 개. 딱 두 가지. 어.
뭐, 뭔데요, 프로님?
딱 두 가지. 나는 정말로 온 김에 리허설 한번 더 할까?
예. 프로님, 그럼 오늘은 롱아이언 잘 치는 법.
롱아이언하고 util 다시 한번.
예, 예. 우리가 카메라 여기지만 여기 저기 백 타겟 보고 한번 해볼게요.
어. 아니, 카메라 바꾼 셈 치고 쳐봐, 일로.
<laughs> 평소대로.
<laughs> 평소대로 한번 쳐봐요. 음, 음. 대부분 이런 볼 많이 나오거든.
아,
롱아이언, 그 다음에 util도 마찬가지. 페어웨이에서 치는 긴 클럽, 우드도 아마 포함될 수도 있어. 우드도.
아, 이 문제점을 한번 봐주세요. 그냥 원래 치는 대로 칠게요. 아!
<laughs> 손 아프겠다. 근데 그 뭐야, 롱아이언 칠 때 그렇게 세게 휘둘러야 돼?
예.
안 나갈 것 같아? 어때?
예, 이거 왜냐면은 만약에 이게 백칠십 보내야 되니까 백칠십에다가 사서 치면 안 나갈 것 같죠, 당연히.
어.
이거 여기서 그냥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정강이 조심하세요.
어. <laughs>
<laughs> 어떻게 쳤더라, 필드에서.
이렇게.
지금 진짜, 어.
아니야. 예전에 그 내가 얘기 안 했었나? 타이거 우즈 선수가 우리나라 처음 왔을 때 똑같은 질문했어.
예.
지금 남피디하고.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 을 얘기했을 때 그 타이거 우즈 답이 나는 롱아이언을 피칭 웨지처럼 친다고 했었거든요.
예.
피칭 웨지처럼.
근데 프로님,
어. 어. 내가 일단 보여줄게. 있어봐.
어.
봐봐. 일단 이미지 메이킹 한번 더 하고. <laughs> 자, 이게 사 번 아이언.
아, 예. 오. 프로님 어떤 느낌으로 치시는데요?
난 딱 두 개. 딱 두 가지. 어.
뭐, 뭔데요, 프로님?
딱 두 가지. 나는 정말로 이 몸에 힘 쓰는 거 있잖아.
예.
힘 쓰는 건 그렇게 많이 안 써.
예.
그냥 물론 내가 이제 예전에 많이 해서 임팩트의 어떤 동작은 들어가겠지만, 우리가 보통 아마추어 분들 생각하실 때 이게 몸 세게 힘을 쓰잖아, 이렇게요.
예, 예, 응, 응. 어. 예.
그렇게는 안 써. 그냥 나는 힘은 거의
Good shot.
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무조건 공 옆면만 때려. <laughs> 어.
공의 옆면?
긴 클럽
아, 이게, 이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옆에?
옆에. 어, 난 이 옆에, 난 무조건 옆에만 맞춰.
아.
그냥 롱아이언, util, 드라이버 느낌에 칠 때 이 옆면 있지.
롱아이언은? 아. 예.
옆면만 정확히 보면 거기만 맞춰, 그냥. 긴 클럽은.
아.
웨지 같은 경우 약간 위에 보고 칠 수는 있어. 공 위에 이렇게.
음.
근데 채가 조금 길어지면은, 근데 이거는 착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 내가 힘을 많이 안 쓴다고 했잖아. 근데 힘을 많이 안 쓰면은 분명히 그렇게 치실 거예요.
예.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다, 다 안 치는 게 아니라 풀스윙은 다 해줘야지.
어, 맞아. 어.
풀스윙은 다 해주는데 몸이 힘을 그렇게 많이 안 쓴다는 얘기야. 스윙은 끊기면 안 돼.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난 무조건 옆면만 때려.
내가 봤을 땐 프로님의 팁은 공 옆면 때리는 거다. 난 옆면 때리라는 얘기는 못 들어본 것 같아.
아, 그래?
어.
이게 옆면 때려야지. 이거 옆으로, 옆으로 서서 하는 운동 아닌가? 공 옆에 맞아야지 공이 바로 가겠지. 옆으로 하는 운동이니까는.
어, 샷. 자, 한번 때려볼까요? 한번.
진짜 잘,
아, 프로님 얘기한 대로 그러면은 나는 힘을 많이 안 쓰고 공에
스윙을 끊기지 않게 피니시까지. 나쁘지 않은데 한 번 더 해봐.
아, 오이, 어, 예, 예.
어, 괜찮았어. 지금 괜찮았어. 느낌 왔어.
이렇게 왔어요?
어, 느낌 왔어.
<laughs>
이번 건 무조건 잘 맞을 거야. 어, 그렇지.
야, 좋았고요.
어때?
근데 이렇게 만약에 이건 이제 번외.
어. 응.
만약 끝에서 이렇게 말리는 경우는 왜 그런 거예요?
그럼 연습 좀 더 해야지. 연습.
아, 연습하라.
연습해야 공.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롱아이언 연습하고 싶잖아요.
아, 네. 네.
일단 공 방향 신경 쓰지 말고, 왜냐면 어차피 확률은 떨어져요.
롱아이언은요?
당연히 떨어지죠, 제가.
아, 어, 어,
아, 논문이 있어. 내 친구가 쓴 논문이 있는데, 경희대학교에 지금 골프 코치를 내 친구가 쓴 논문이 있는데, 백팔십 이상 공이 나가면 공은 무조건 똑바로 갈 수가 없어, 원래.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롱아이언이나 뭐 드라이버 칠 때 내가 항상 눈을 얘기하는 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요, 공을 절대 똑바로 보내려고 하지 마세요.
어,
내가 잘 치고 싶으면은 방향은 나중에 잡으시고, 일단 첫 번째 스윙 끊기지 않게.
어.
내가 말했잖아, 나는 옆면만 친다고.
끊기지 않게 해서,
이 사람 보네. 이 사람 봐.
어휴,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필드에서도 잔디가 있지만 잔디를 약간, 와, 그래. 근데 이렇게 쉽게 치는 거라고요? 너무 쉬운데?
좀 어렵게 알려줘요, 그러면? 복잡하게 막, 야, 팔 각도, 야, 어떻게 해서, 어, 롱아이언 어떻게 막 쓸어 쳐.
<laughs> 근데 프로님 거리 나가는 거예요?
충분히 나갑니다.
지금요?
네.
아, 이거 진짜 편해요. 진짜 그냥 옆, 아! 지금 이건 왜 잘못된 거죠?
다시 공 칠 때 순간적으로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내가 다시 알려드렸듯이 스윙을 할 때 힘을 주지 말고, 내 움직임 느낌은 타이거 우즈가 말한 것처럼 피칭을 친다는 느낌 가볍게 치다는 얘기인데, 스윙이 끊어지면 안 돼.
아, 아, 아,
가볍게 친다고 해서 스윙을 놓, 놔버리는 게 아니야.
아, 예.
그만큼 긴 채라고 해서 세게 치지 말라는 얘기죠. 지금처럼요. 좋잖아요.
지금 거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게 잘 맞으면은 남피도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아, 네.
뭔가 잘 맞을 때는 딱 치고 나서 풀스윙은 다 됐는데 몸이 딱 힘이 빠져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안 맞을 때는 뭔가 딱 치었을 때 경직된 느낌이고, 피니시 통해서 알 수가 있어, 그거는.
예. 아! 아, 뭐. 아.
Good shot. 그렇게 util 한번 쳐볼래?
똑같아요?
난 옆면만 때린다.
<laughs> 지금 옆면만 때리고 있거든요, 있기는?
<laughs> 어.
아이.
공 딱 옆면만 보고 딱 쳐봐. 거기만 맞춰봐.
와우! 한 번, 진짜 딱 한 번 쳤어요. 그죠? 딱. 와, 이렇게 때린다고요? 그냥 필드에서도? 이렇게?
일단 공 떨어지는 거 봐봐, 지금. 충분히 다 나갑니다. 네. 네.
오, 저기?
백칠십, 팔십? 굴러가는 것까지.
아, 아, 이,
캐리로 백칠십. 음.
옆에. 와우.
근데 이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거. 이게 끊기지 않게 스윙을 끝까지 쭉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스피드가 빨라 보이거든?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 굉장히 빨라 보여.
아, 아.
근데 실질적으로 치는 사람은 당신 빠르게 쳤어. 몸이 세게.
아유, 전혀 안 친 것 같은 느낌.
아니지. 근데,
찝찝한 느낌 약간.
근데 이제 뭔가 공 안 때리는 느낌이잖아.
네.
아, 그거 맞아요. 이게 그냥 공통적인 것 같아. 제가 아시는 지인분도 드라이버를 무조건 막 세게 치는 거야. 내가, 아, 형 왜 이렇게 세게 쳐? 아마 이 영상 보고 있을 거야.
<laughs>
백형. <laughs> 근데 형 왜 이렇게 세게 쳐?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이거야. 그렇게 안 치면 치는 거 같지 않다는 얘기지.
아, 그러니까 찝찝해.
뭔가 이게 찝찝하다는 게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
어, 어. 음.
그렇게 안 치면 치는 거 같지 않은데 살적으로 친다는 느낌 들면 공은 일정하게 맞추기 굉장히 어려워요.
아.
응.
아, 한 번에 돌아가라 했지. 옆면을 때리고 돌아가라.
하.
야사. 이게 백스윙부터도 흐름인 것 같은데요, 프로님? 어.
백스윙부터 흐름이라고 느꼈으면은 이미 당신은 고수.
네, 아니 이게 백스윙부터 이게 흐름이 올라와서 여기서 안 끊기려고 하니까 힘들어하고요.
응.
그래서 저...
웨지랑 똑같잖아요. 우리가 앞빗자루 했을 때 여기서부터 정확히 들어야지 앞빗자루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다운스윙이 아니에요.
아.
끊기지 않으려고 하면 이미 백스윙 시작할 때부터 끊기지 않아야 돼요, 동작이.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Yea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go. Uh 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Yeah, yeah, yeah.
Vibe.